구루미 캠스터디가 거의 조상이 됐죠. <laughs> 처음에는 극찬을 받질 않았습니다. 전부 얘 왜 이래? 라는 그런 표정으로 쳐다보셨죠. 구루미가 뭐냐? 아니 뭐 파란 머리까지 해야 되냐 대표이사가. 지금은 그냥 딱 보자마자 파란 머리 구루미 대표 이렇게 금방 안다고 하시더라고요. 구루미 대표이사 이랑혁입니다. 모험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새로운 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요. 어린 시절 이랑혁은 정말 개구장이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저희 집으로 찾아왔을 정도로 엉뚱한 짓을 많이 했는데 또 이제 혼날 각오를 하고 하는 거였거든요. <laughs> 그 재미를 위해서. 어차피 리스크는 뭐 해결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그 목표를 향해서 그냥 거침 없이 달려갈 수 있는 기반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언택트 기반의 서비스를 만들겠다고 했을 때는 제가 필요해서였습니다. 당시에 이제 제가 직장인 생활을 하면서 출장 같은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출장을 가게 되면 세네 시간, 심지어 여섯 시간 이상을 길에서 다 버려요. 그런데 정작 미팅을 해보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거든요. 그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간단한 화상 서비스를 만들게 되면 시간을 아끼게 될 거고, 그러면 집에 일찍 갈 거고, 그 생각을 하면서 회사를 만들었죠. 구름이라는 회사 이름은 구름을 상징하거든요. 구름은 파란 하늘에 떠 있잖아요. 그래서 파란 하늘을 상징하는 파란색 머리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어렸을 적에 뭉게구름 보면서 위에 큰 성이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로버트 태권브이가 있을 것 같고, 그런 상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회사를 만들었을 때 저뿐만 아니라 저희 사용자분들도 상상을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어요. 고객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구루미를 이용하기를 바랬던 거죠. 그중 하나가 캠스터디 서비스입니다. 처음에 구루미 서비스를 무료로 오픈을 하고 어느 순간부터 무슨 스터디룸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냥 교재도 없고 채팅도 없고 영상만 네 시간, 열 시간 이렇게 송출하고 있는 거죠. 그냥 손만 보이고 책만 보이고 그런 화면인 거죠. 되게 신기하고 독특해서 궁금했고 그때부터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스터디 자체가 자기뿐만 아니라 서로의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거라는 걸 알게 됐고, 엠지세대의 트렌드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서 캠스터디 기능을 추가하게 됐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온라인으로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생각했던 거였거든요. 어떤 분은 구루미를 가지고 연극을 하시기도 했고, 졸업식을 하기도 하고, 입학식을 하기도 하고, 수다방을 만드시기도 했고, 그래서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구루미를 이용하고 계셨거든요. 지금도 인터뷰를 구루미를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굳이 우리가 어딘가를 가지 않아도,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아도 같이 연결해서 얘기할 수 있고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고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것, 꿈꾸던 것을 잊고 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이 구루미로 인해서 다시 상상하게 되고 그 상상을 다시 내 일상으로 만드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고, 아마 그런 세상이 오면 제 머리 색깔이 하얀색이 될 것 같습니다. 사용자분들의 그 상상이나 꿈을 통해서 제 꿈을 다시 찾아가는 하얀 뭉게구름이 되겠죠.